안녕하세요. 또트래블입니다. 먹고 싶은 것도 많고 꼭 먹어봐야 할 곳도 정말 많은 일본 여행. 저는 일본 도쿄 여행을 하면서 꼭 가보고 싶었던 곳이 바로 하이엔드 스시 오마카세 전문점이었습니다. 요즘 오마카세를 허세와 연결해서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데 사실 저는 이 의견에 동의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일본 사람들조차 우리나라 사람들이 오마카세 허세에 젖어 있다고 하는데 일본의 그 많은 오마카세 다 한국 사람들이 이용하는 건 아니잖아요. 갈 때마다 한국 사람들이 있긴 하지만 일본 사람들이 훨씬 많은데 말이죠. 그리고 오마카세라고 꼭 비싼 건 아니거든요. 가성비 좋은 오마카세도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오마카세라는 뜻은 맡긴다라는 뜻의 일본어인데요. 그러니까 내가 오늘 먹을 음식을 셰프에게 모두 맡긴다라는 뜻입니다. 셰프는 맡긴 손님을 최대한 만족시키기 위해서 재료 선택부터 신중할 수밖에 없는 그런 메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최고의 재료를 활용해서 메뉴를 만들다 보니 가격이 비싼 것은 당연한 것 같습니다. 오마카세라는 메뉴는 스시에도 있지만 모든 메뉴에도 붙일 수 있습니다. 한우 오마카세도 많이 들어보셨죠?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우 오마카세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갑작스럽게 일본을 가는 바람에 미리 예약을 하지 못하고 여기저기 찾아보다 취소가 된 자리가 생긴 긴자 오노데라를 방문했습니다. 오노데라는 스시뿐만 아니라 튀김, 테판야끼, 오마카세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일 층에 미리 마중 나온 직원의 안내를 받아서 이 층으로 입장을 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온다고 하더니 이날은 저와 뒤에 커플 한 팀만 한국 사람이었습니다. 도쿄의 많은 맛집을 찾아 놓았지만 이곳이 가장 기대되는 한 끼였습니다. 저는 조금 일찍 들어가서 재료 준비하는 것부터 볼 수 있었습니다. 메인 셰프로 보이는 분과 보조를 하시는 분들이 다루는 재료는 완전히 달랐어요. 역시 오마카세의 시작은 차완무시죠. 차완무시는 우리나라의 계란찜과 비슷한 음식인데요. 각종 재료를 넣고 찜통에서 은은하게 쪄낸 계란찜이에요. 부풀지 않아서 식감이 굉장히 부드러운 것이 특징입니다. 저는 원래 연어알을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연어알 특유의 비린맛이 사실 입에 맞지 않았는데 여기 오노데라는 그런 비린맛이 하나도 없었어요. 비린맛이 없는 연어알? 이때 떠오르는 장면이 있었는데 입질의 추억님이 말씀하신 것이 있었어요. 다루기 어려운 재료의 경우 정말 잘하는 곳에서 처음 맛을 봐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연어알이 생각보다 맛이 빨리 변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제가 그동안 먹었던 것은 아무래도 신선도가 조금 떨어졌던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솔직히 이런 연어알이라면 계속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유자 폰즈 젤리가 올라간 문어 요리예요. 한국에서도 오마카세 전문점을 자주 다녔는데 이 문어는 거의 항상 나오더라고요. 굉장히 숙성이 잘 돼 있어서 부드럽고 유자 특유의 향과 맛이 아주 좋았던 문어 요리였습니다. 이미 상태가 좋은 재료가 잘 손질되어 있어서 보는 재미도 있는 곳이었습니다. 숙성이 아주 잘 된 재료죠. 재료를 정성껏 다루는 모습을 보니 괜히 믿음이 가더라고요. 그리고 광어회와 소라회. 광어회의 경우 우리가 흔히 먹는 광어와는 조금 맛이 달랐어요. 식감이 정말 찰지고 굉장히 쫀득쫀득했거든요. 무엇보다 감칠맛이 미원 살짝 뿌려놓은 그런 맛이라고 할까요? 감칠맛이 진짜 끝까지 올라왔더라고요. 소라회는 적당히 꼬들한 식감과 간장소스가 정말 잘 어울렸습니다. 생소라회는 너무 꼬들해서 잘 못 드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숙성이 돼서 그런지 쉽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주 숙성이 잘 된 가다랑어예요. 원래 부드러운 생선인데 이렇게 숙성을 해서 먹으니까 정말 부드러웠습니다. 참고로 비린맛은 정말 단 일도 없었습니다. 생선구이를 감자무스 같은 곳에 올려서 나온 음식이에요. 이거 밥 반찬으로 나오면 아이들 밥 한 공기 뚝딱 하겠더라고요. 구이와 튀김의 중간쯤 되는 식감과 맛인데요. 맛이 정말 좋았습니다. 밑에 무스와도 정말 잘 어울렸고요. 스시 오마카세 전문점을 가기 전 알아두면 좋은 상식이에요. 초밥 젓가락으로 많이 드시죠? 손으로 초밥을 먹는다는 것이 뭔가 어색하다고 생각하겠지만 초밥은 손으로 먹는 것이 좋아요. 젓가락으로 먹다가 밥과 재료가 분리되는 안타까운 일이 발생되면 안 되거든요. 가볍게 손으로 먹고 제공되는 티슈로 닦으시면 됩니다. 여기에 있는 대다수 많은 분들은 손으로 먹고 있었어요. 초밥 만드는 모습인데 항상 일정하게 밥을 지고 만드는 것을 보니 역시 장인은 장인이었습니다. 여기 가기 전날 츠키지 시장에서 초밥을 먹었는데요. 그곳에 맛본 스시와는 정말 큰 차이가 있었습니다. 이제 초밥, 스시가 나올 순서입니다. 처음은 잿방어 스시, 한 점 먹고 바로 알겠더라고요. 역시 다르긴 다릅니다. 여기선 샤리라고 하죠. 밥 양이 딱 적당하고 위에 올라간 재료와 정말 잘 어울렸어요. 하나 먹자마자 엄지척 바로 나왔습니다. 두 번째는 피조개 스시. 약간 쫄깃함과 부드러움이 있던 피조개였어요. 재료 본연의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도록 손질이 되어 있는데요. 밥과 정말 잘 어울리는 맛과 식감이었습니다. 그 다음 두 가지 새우를 보여주는데요. 여기서 하나만 고를 수 있지만 추가 금액을 내면 두 가지 맛을 다 볼 수 있어요. 당연히 여기까지 왔는데 하나만 맛보기 아쉽겠죠? 저는 두 가지 맛을 다 봤습니다. 보리새우는 살짝 익혀서 이렇게 다시 보여주고 초밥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두 피스를 만들어주는데요. 와, 이거 한국에서 맛보던 보리새우와 맛이 어떻게 이렇게 다르죠? 분명히 둘 다 생새우를 보여주고 살짝 삶아서 초밥을 만들어주는데 어디서 다른지 도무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씹을 때 탱글함이 느껴지지만 그 안은 정말 촉촉하고 부드러운 식감이었거든요. 보단새우, 도화새우라고 부르는 새우는 이렇게 생으로 나오는데요. 단맛이 정말 아주 일품입니다. 생새우 초밥은 말해 뭐할까요? 그냥 엄지척입니다. 다음은 전어초밥. 보기에는 엄청 비릴 것 같고 살짝 거부감이 들기도 하죠. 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 전어를 숙성하면 당연히 비린맛과 향이 올라올 거라 생각을 했었는데 비린맛을 완전히 잡은 그런 맛이었어요. 소스가 그런 역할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담백함이 있던 스시였습니다. 스시 하나하나 개성이 있고 전부 맛이 달랐어요. 이러니 일본에서 하이엔드 스시 오마카세를 찾을 수밖에 없네요. 단무지도 완전 다릅니다. 뭔가 건강한 맛의 단무지라고 할까요? 두 가지 참치 스시인데요. 이 두 가지 초밥은 맛이 서로 달랐어요. 어느 것이 우위에 있다 이런 것이 아니라 두 가지 모두 개성 있는 맛의 초밥이었습니다. 보통 대뱃살이 맛있고 중뱃살은 그냥 보통이다라는 인식이 있지만 이곳은 아예 다른 맛으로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그냥 서로 다른 맛이었습니다. 일본에 왔는데 전갱이 스시 맛 안 보면 안 되겠죠? 우리나라는 고등어가 국민 생선인데 일본은 전갱이가 국민 생선이에요. 개인적으로 전갱이가 좀 더 기름지고 맛있는 것 같긴 합니다.
이거는 금태스시. 이 초밥은 참치 대뱃살만큼 기름지고 맛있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금태를 정말 고급 생선으로 손에 꼽고 있는데요. 그 이유를 확실히 알 수 있었습니다. 이건 참치를 다져서 만든 초밥이에요. 일반 초밥과는 다른 맛을 느껴볼 수 있었습니다. 리뷰를 하는 지금도 또 먹고 싶어지네요. 새우처럼 우니 성게알도 두 가지 중에 고를 수 있는데요. 당연히 저는 일정 비용을 지불하고 두 가지 전부 맛을 봤습니다. 역시 다 같은 우니가 아니죠. 이렇게 두 가지를 놓고 맛을 보니까 확실하게 차이점이 있었어요. 크리미함이 더 진한 것이 있고 향이 더 진한 것이 있었습니다. 확실히 차이가 있더라고요. 차이는 있지만 어쨌든 두 개 다 정말 정말 맛있습니다. 아쉽지만 우니를 마지막으로 디저트가 준비가 되었어요. 초밥을 더 먹을 거냐고 물어보는데요. 마음 같아서는 한 바퀴 더 돌고 싶지만 여기는 일본이고 또 먹어야 하는 것들이 많이 예정되어 있었거든요. 아쉽지만 딱 여기까지 좋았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차 디저트까지 거의 완벽. 확실히 그냥 다니면서 골목길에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초밥은 절대 아니었어요. 재료 하나하나 구별되는 맛과 식감을 가지고 있어서 다른 맛과 향을 느끼면서 맛볼 수 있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그만한 이유가 있었네요. 오마카세를 허세라고 부르기도 하지만 여기 아니면 어떻게 이 좋은 재료로 만든 초밥을 맛볼 수 있을까요? 물론 있을 수 있겠지만 이렇게 보장된 맛은 아닐 거라 생각을 합니다. 찾아다니는 것도 일일 것 같기도 하고요. 다음에 일본 여행을 간다면 또 다른 하이엔드 오마카세 전문점을 가보고 싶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더 많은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